자기야, 보고 싶었어. 응, 응, 응. 응? 아니야, 나 많이 안 기다렸어. 응. 누나 기다리는 거는 별로 그렇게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지도 않고. 어쨌든 보고 싶었어. <laughs> 음, 어제 만나고 싶었는데. 응? 뭐 어제뿐만이 아니라 나는 항상 24시간 365일 매일매일 매 시간 시간 매분 매초 누나가 보고 싶은 걸? <laughs> 응, 많이 보고 싶었어. 누나도 나 그렇게 보고 싶었을 거 아니야. 그치? <laughs> 응, 누나. 우리 카페 갈래? 응, 나 오랜만에 누나랑 카페 와서 같이 커피 마시고 싶어. 응, 뭔가 커피가 땡겨. 우리 오늘 카페 먼저 가자. 응, 내가 여기 이쁜 카페 하나 알아왔어. 가자, 가자. 거기 커피도 맛있대. <laughs> 누나 뭐 마실래? 아메리카노? 따뜻한 거 아니면 차가운 거? 따뜻한 거? 알겠어. 응? 싫어, 내가 살 거야. <laughs> 내가 살 거야. 누나는 내가 이거 다 계산하고 내 거랑 누나 거 들고 갈 거니까 가서 자리나 잡고 있어. <laughs> 응. 사가지고 갈게. 음, 응. 이거 누나 거. 요건 내 거. <laughs> 응. 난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야. <laughs> 따뜻한 거 잘 안 마시잖아, 나. 응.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은 지는 좀 지난 것 같은데? 따뜻한 거 마셔도 차 마시지, 나는? 아메리카노는 잘 안 마셔. 커피는 무조건 아. <laughs> 다른 커피 마셔보지도 않았고. 음. 커피 맛 좋다. 그치? 여기 이쁜데 커피도 맛있다고 되게 유명해. 그래가지고 내가 오자 한 거고. 괜찮지? 응, 난 괜찮은데. 빨리빨리 마셔봐. <laughs> 그치? 괜찮지? 생각보다 괜찮지? <laughs> 주변에 있는 카페 중에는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.
여기 이쁘기도 하니까 나중에 또 오자. <laughs> 근데 누나 이틀 만에 만나니까 그치? 살이 더 빠졌나? 누가 막 힘들게 하고 그런 건 아니지? 음, 항상 걱정이 있지. 하루 못 만나면 누나 괜찮나 그 걱정부터 한다고. 그리고 어젠 줄 것도 있었는데. 진짜. 하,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 줄 알아? <laughs> 그냥 누나 안 보면은 오늘은 괜찮나 아니면은 좋은 하루를 보냈나 전화로만 하니까 조금 걱정된달까? <laughs> 뭐 그래도 난 좋아. 나는 누나 이렇게 지금이라도 만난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맛있다. <laughs> 진짜 커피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아닌가? 나 너무 좋아하나? 뭐 그런 걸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<laughs> 맛있지 않나? 응, 누나 맞다. 나 그거 있는데. 어제 누나한테 줄 거. 잠깐만 있어봐. 짠! <laughs> 응, 이거 원래 어제 줄라 했는데 조금 늦었지만 빼빼로. <laughs> 빼빼로만큼 맛은 있을지 모르겠다. 내가 만든 거니까. 응, 누나 줄라고 내가 만들었어. 이렇게 이쁘게 포장도 했어. <laughs> 응, 두 개씩 먹자. 나 네 개 만들어 왔어. 잠깐만, 이거 하나 줄게.
자, <laughs> 내가 그냥 빼빼로랑 다르게 막 sprinkle도 뿌리고 막 하트 모양도 붙이고 막 누나 생각하면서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어봤어. <laughs> 아, 어때? 맛있어? 괜찮아? 다행이다. 나 되게 걱정했는데. 나도 먹어봐야지. 음, 내가 한 거 치곤 맛있다. <laughs> 나 원래 요리 잘 못하잖아. 응? 여기 먹어. 커피랑 먹어. 그럼 일어서 카페 오자 했지. <laughs> 나 원래 초콜릿 있는 거 커피 없으면 못 먹잖아. <laughs> 음, 과자 조금만 더 바삭바삭했으면 완전 잘한 건데. <laughs> 내가 내년에는 더 배워서 더 맛있게 해줄게. <laughs> 맛있어. 내가 한 음식 중에 처음으로 맛있는 것 같아. 누나, 누나. 나 먹여줘. 한 입만. <laughs> 하지 말고 한 입만. 아, 아, 음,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음, 미치겠다. 왜 이렇게 맛있지? <laughs> 그냥 내가 달달한 걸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응, 여기 하나 더 있어.
응. 아, 안 돼. 첫 입은 내가 먹여줄 거야. 아, <laughs> 아, 그렇지. 응? 입에 묻었다. 난 내 거. 음. 다음번에는 그런 거 해볼까? 막 누드 빼빼로나 아몬드 빼빼로 이런 거 있잖아. 음. 그런 거 만들어 볼까? 음. 음. 맛있다. 잘 먹었다. <laughs> 내가 한 거지만 처음으로 내가 한 것 중에 진짜 맛있었다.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기도 했고. <laughs> 음, 괜찮았지? 내가 다음에는 연습해서 더 맛있게 해올게. <laughs> 음. 커피 먹고 밥은 좀 그런가? 우리 이제 뭐 할까? <laughs> 음, 나 누나랑 손잡고 공원 걷고 싶다. 여기 가까운데 공원도 있는데. <laughs> 나랑 공원 갈래? 응. 누나랑 공원 가서 손잡고 걸어 다닐래? <laughs> 너무 늦었지만 빼빼로데이 빼빼로 먹어줘서 고마워. <laughs> 응. 나 궁금한 게 생겼어. 응. 응, 달다. 역시 초콜릿 맛이 나네. <laughs> 음. 이게 초콜릿을 먹어서 그런가. <laughs> 음. 얼굴 빨개졌다 또. <laughs> 얼굴 또 빨개졌대요. <laughs> 뽀뽀만 하면 얼굴 빨개져. 뭐 어쨌든 나랑 공원 가자. 손, 손, 누나 손. <laughs> 손 안 줄 거야?
손. <laughs> 옳지. 가자, 가자. 공원 가자. 가서 걷자. 그냥 누나랑 아무 생각 안 하고 둘이 걷고 싶어. 가자, 공원. 놀. <laughs> 그만, 그만 빨개 얼굴. 있겠다. 가자. 놀러 가자, 놀러. <laughs> 아, 나 단 거 한 번 더 먹고 싶어. <laughs> 사랑해, 누나. <laughs> 내가 많이 많이 사랑해. 내가 내년에는 더 맛있게 더 만들어줄게. 많이 많이. <laughs> 그때까지 나랑 있어줘야 된다. 알지? <laughs> 응. 사랑해. <laughs>